정상을 향해 가는 길에 있는 돌덩이. 아, 힘들다. 이제 4시간 남았다. 아, 정상 가기 전에 건너편에 보이는 산 봉우리가 구름에 보였다 안 보였다를 반복했다. 아씨, 5분 가서 쉬고 5분 가서 쉬고 너무 힘들어. 정상 가기 100m 전. 자기야, 이제 올라와. 조심해. 와, 꿈 같. 저 건너편 모두 요 하얀 돌에서 연기가 피어나는 것 같이 연기가 피어나고 있습니다. 저기를 내려왔습니다.